오, 완전 찐도. 사람 일도 없어.
아, 햇살이 이 나무 사이로 들어. 야, 그치?
쑥부쟁이도?
저기 구름 그늘진 것 봐, 산에.
어. 오, 계단이. 오, 완전 찐.
아직까지 좋네. 다 졌는 줄 알았더니.
해발 763이야.
와, 저쪽에
오, 좋은데?
되게 멋있다.
안녕하세요. 호명씨의 느린산행 7차, 오늘은 내장산에 왔습니다. 내장산 하면 원래는 단풍이 유명하기로 하는데 아마 10월 말이나 11월 초 정도에 단풍이 우거질 것 같은데 저희는 그거보단 조금 이른 늦여름에 푸르른 단풍잎을 보러 내장산에 왔습니다. 여기 내장사 입구에서부터 여기까지 들어오는 길에 큰 단풍나무들이 많은데 잎은 어린 아이손처럼 너무 예쁘게 지금 푸르름을 머금고 있어요. 아마 다음 달쯤이면 단풍이 엄청 예쁘겠죠?
네.
그때도 가을 단풍 한번 보러 올 거고 그 전에 한적하게 여름 내장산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네, 내장산은 왜 내장산이냐면 그 보물들을 많이 내장하고 있어서 내장산이래요. 그래서 내장산에 어떤 보물이 있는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맞아.
아니, 나무 초록, 연초록이.
내장산은 오색 단풍으로 유명한데 이번에는 초록 단풍을 보기 위해
근데 여기 정말
그치요?
늦여름에 내장산을 찾았습니다.
되겠다. 서울에 있는 단풍은 크잖아.
그러니까.
한 이만, 손 반 정도는 할걸?
안 물들어도 예쁘다. 단풍나무가 여기는. 나무 자체가 커서.
어느 결에 가을이 됐네. 막 봄이 될라고 막 할 때.
이번 산행 코스는 내장사 입구에서 출발하여 불출봉, 망해봉, 연지봉, 까치봉, 신선봉을 지나 내장사 입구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햇살이 이 나무 사이로 들어와서 너무 예쁘지? 여기가 단풍이 예쁜 이유가 있나 봐. 약간 습하지요? 단풍은 물기가 촉촉한 데서 빨갛게 잘 물든 데잖아.
그렇지. 길들이.
위에는 되게 바위랑 되게 좀 위험하게 돼 있대.
험하대?
응, 험하대. 너덜길인가 봐, 여기도.
단풍이 하나 있어. 어? 성급한 아이들이.
저런 애들은 영양분을 제대로 못 받아가지고 빨리 빨리 노화된다는 건가?
빨리 저기 되는 거지?
와, 여기 물봉선 많이 폈다.
아, 이게 봉선화야?
물봉선. 이게 물봉선 신기하게 이거 봐봐라. 여기 대롱대롱 여기에 없고, 그치? 여기에 매달려 있지.
그러네.
그치?
이상하다.
이상하지?
꽃이.
끝에가 안 매달려 있지.
그렇구나.
그래갖고 이렇게 따가지고 물봉선은 그래서 끝에, 얘는 좀 달콤하다.
쓰러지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물봉선은 <laughs> 애들이 많이 먹는 거야.
야, 너랑 나랑 같은 학번 아니니?
맛있다.
아, 9월, 10월은 날이 맑은 날 있으면 아까워.
나뭇잎 아치를 삿갓삼아 초록의 시간 속으로 들어갑니다.
좋을 것 같아. 9월 10월은 정말.
아까워 막. 불출봉 900m.
불출봉 왜 불출봉일까? 불구할 때 그 불인가 보다?
어우, 여기도 무슨 성황당 나무 같이 엄청 큰 게 있네.
와, 나무 진짜.
어우, 야, 이건 무슨 마을 앞에 있는 그런 나무 같아.
응.
불출봉 오르는 중에 원적암 비자림을 만났어요.
성당나무. 비자림, 비.
내장산 골짜구니 돌별에 위에 불타는 가을 단풍 자랑 말아라. 신선봉 등 너머로 눈 퍼붓는 날 비자림 푸른 숲이 더 좋더구나.
아, 여기 겨울에도 비자림이 이쁜가 봐.
아, 비자림이. 왜냐면 비자림은 제가 이제 겨울에도 팔할 거 아니야? 그치?
엄청 크다.
그래, 제주도에서나 보는 비자나무. <gasps> 와, 너도 600년은 됐겠다.
그러니까 얘 봐. 진짜 야, 이쪽으로 보니까 다, 오, 야.
응.
제주도에만 있는 줄 알았던 비자림을 내장산에서 보니 새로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등산이 시작됩니다.
7:35 at night, road trip down to the coast, stereo on high, a vibe in your
내장산은 어느 한 봉우리를 오르면 그 봉우리를 시작으로 능선길을 따라 이동하기 때문에 첫 봉우리는 오르막의 연속입니다. 밝은 햇빛을 받은 단풍잎이 더욱 푸르고 환한 표정으로 길을 안내합니다.
기름소리.
친구들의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전 저수지인가 봐.
아, 날씨 진짜 이쁘다.
For just one night,
아, 이런 날이 진짜 며칠
아,
let's go
없으니까.
그니까.
back in time.
구름 그늘이 다 졌지.
여기도 이쁘네.
일로 와봐, 일로, 일로.
I had your hand in mine,
이야, 멋지다.
와서 서 있어, 이제.
화창한 날씨의 응원으로 불출봉에 올랐습니다.
아우, 하늘 좋다, 진짜.
여기 내려오니까, 야, 목이 없다, 얘.
응. 그래? 이제 모기 없니? 아우, 그렇게 모기가 난리치더니.
우!
아우,
돌출봉!
저게 장군봉?
장군봉?
응.
돌출봉.
돌출봉? 아, 여기 말고, 여긴 돌출봉? 이거 평야지. 응.
그치.
이게 약간 야트막한 산이 있어도, 그치.
저쪽으로는 이제 그 곡창지대니까.
그렇지. 김제평야쯤 될 것 같아, 이쪽이. 응? 전라북도지, 그치? 고창이고 이러니까. 그래, 이렇게 들이 넓으면 사람들이 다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들이 넓으면 또 이 부익부 빈익분이 너무 많아.
시원하게 펼쳐진 능선, 맑은 하늘과 하얀 구름이 단풍천에 찾아온 손님을 반겨주었습니다.
단풍이 있으면 여기서서 보면 밑에 단풍이 딱 보이나? 그치? 응? 응. 단풍철에 한번 오면 멋있겠다. 근데 푸르른 녹음도 좋긴 하다, 그치?
그치. 나는 이것도 좋은 것 같아.
응. 응. 단풍철에 너무 사람들이 많아서 내장산의 단풍을 구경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매체로만 봐야 돼, 그거는.
그러니까.
푸르면 많아.
아니, 그 편의점 거에서 양이 조금 작은데 이게 그 이마트 에브리데이에 좀 있더라고. 쟤도 펴놓고 가져갔어. 어떡하지? 그 생각이 제일 머리에 있었어. 그래서 밥 하나가 또 어디지?
햇반이, 햇.
확실히 새김치가 맛있어.
즐거운 산행 뒤에 이어진 점심시간.
괜찮아. 묵은김치는 홍어랑 먹어야 돼.
이건 콩을 먹자.
안 된다고.
<laughs> 스텝 말 좀 들어.
야, 아유, 아 감독님, 아 감독님.
조 감독 말 좀 들어. 누가 그런 거 보면서 누가 사진 찍는 거 아닌데 그거 바라보고 있어. 그치? 먹으면 되지.
야, 네가 옛날에 내가 캐나다 때도 애들 보고 찍을 때 그냥 자연스럽게 찍으라 그러니까 꼭 이렇게 포즈 취하고 이렇게 포즈 취하고.
친구들의 정성이 담긴 음식과 수다는 또 하나의 즐거운 행복감을 주었습니다. 맛있는 점심 후 다시 멋진 능선을 바라보며 망해봉으로 출발합니다.
이 나무 좀 봐. 혼자서 여기. 아, 능선이 예쁘구나.
그러니까 여기 능선이 예쁜 것 같아.
응. 응. 아니, 또 오늘 하늘이 멋있어서 그런지 능선이 더 예쁘다.
아래는 다.
이제 아기자기한 능선길을 갑니다. 이렇게 호젓한 초록길에서는 함께 있지만 나만을 위해 조용히 걷는 것도 새로운 느낌을 들게 합니다. 천천히 능선길을 함께 걸어보실까요?
내장산은 1971년 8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으며 전라북도 정읍시, 순창군, 전라남도 장성군에 걸쳐 있는 산입니다. 신선봉을 주봉으로 해발 600, 700m급의 9개의 봉우리들이 저마다 독특한 기암괴석을 이루어 말바굽의 능선을 그리고 있어 예로부터 호남의 금강이라 불리웠다고 합니다.
어우, 계단이 거의 90도네요. 여기가 망해봉인가요?
찐더워네 진짜.
내장산은 원래 본사인 영은사의 이름을 따서
배가 보여야 망해봉인데?
아, 그래서 망해봉이야?
영은산으로 불리다가 산 안에 감추어진 것이 무궁무진하다 하여 안내, 감출장자의 내장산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아까 누워서 하늘을 보면 바다 같다고 해서 망해봉?
아, 구름들이 떠다니는 게 마치 바다 같다 그래서 망해봉이라고.
오, 진짜 우리나라 산 많다. <laughs>
아, 진짜.
아기자기한 봉우리들과 드넓은 산군, 하얀 구름이 친구들의 발걸음을 가볍게 합니다.
그래서 바위길이다 여기가 진짜.
바위를 지나자 망해봉으로 오르는 길이 나옵니다. 망해봉 정상 가는 길은 바위길이지만 힘들지 않습니다.
정상석이, 망해봉.
그 다음에 신선봉?
정상석이 있어? 아, 누가 여기다가 <laughs>
아, 뭐 하나 돌은.
어? 돌을 해놓긴 했네. 여기다 누가 하나 그려. 그래도 GPS가 여기가 망해봉 아니야? 아, 이거 망해봉이래요. <laughs> 네, 하나 누가 저기다 좀 써놔야 될 것 같아요.
망해봉은 해발 679m로 사방으로 탁 트여 내장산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가장 조망이 좋은 봉우리입니다. 맑은 날이면 서해바다까지 보인다고 하는데 바다를 조망하는 봉우리란 뜻으로 망해봉이라 부른다고 합니다.
여기가 이렇게 양쪽에 산맥이 딱 이렇게 봉우리가 쫑쫑쫑쫑 나를 중심으로 공항의 봉우리 <laughs> 양쪽으로 쫙. 아, 그래서 아까 그 기사분이 이게 제비가 날개를 펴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 얘기를 했더라.
이곳에서 바라보면 내장사를 중심으로 아홉 봉우리의 산줄기가 말바굽의 능선을 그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망해봉을 지나 봉우리를 연결하는 능선길을 걷습니다. 흙길과 바위길, 오솔길 등이 다양하게 이어져 자연에 몸을 맡기고 천천히 조용히 걸어갑니다. 늦여름의 햇살과 친구들의 발자국 소리가 기분을 상쾌하게 합니다. 뿌듯한 오솔길을 지나니 계룡산의 자연 성능과 같은 바위길이 나타납니다. 시원하게 펼쳐진 풍광을 몸으로 느끼며 마음이 넉넉해짐을 느껴봅니다. 이렇게 천천히 걸으니 마음이 편안하고 그동안에 보지 못했던 많은 것들이 보입니다. 그렇게 아기자기한 능선길을 걸으며 연지봉, 까치봉을 지나 신선봉으로 향합니다.
신선봉에 다다를 즈음 자연의 소리를 음미하며 조용히 걸어봅니다. 나무의 숨소리, 친구의 호흡소리, 나의 발자국 소리, 나뭇잎 부딪히는 소리, 참으로 아름답고 정겨운 소리들이 들립니다. 느린 산행이 준 선물입니다. 그렇게 신선봉에 도착했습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산행이었습니다. 친구들이 시작한 느린 산행은 단순히 천천히 걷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추구하는 느린 산행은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에서 벗어나 마음 가는 대로 자연스럽게 가끔은 뒤도 돌아보면서 자연과 이야기하며 가볍게 걷는 산행입니다.